지난주 우리가 살펴봤듯이 사도 바울은 주의 심판대에서 주님의 두 가지의 모습을 봤잖아요. 한 가지 모습은 심판주로 계시는 두려우신 주님이었고, 다른 한 가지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그 사랑의 주님. 심판대에서 이 두 가지 주님의 모습을 다 봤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심판주의 두려움과 또 강권하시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뭐 했습니까? 권면하는 일들, 성도들을 설득하는 일들, 복음으로 설득하는 일들을 게을리하지 않았잖아요. 미친 사람으로 보일 정도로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면서 그 주님, 그 한 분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바울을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가게 했던 원동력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여서 장차 심판주로 다시 오실 주님이었어요. 그 주님 한 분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러한 삶들을 살아갔던 것이죠. 자신을 바라볼 때에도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사도 바울의 삶의 기준은 항상 주님이었습니다. 그 주님을 기준으로 나를 보고 다른 사람을 봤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이 언제부터 그와 같이 삶의 기준이 변화되었겠습니까? 언제부터 자기를 볼 때, 다른 사람과 다른 성도들을 볼 때 삶의 기준이 주님이 되었겠어요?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동일한 단어를 두 번 반복하면서 삶의 기준이 변화가 되었던 그 시점에 대해서 말합니다. 바울이 변화된 시점을 이야기할 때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이제부터, 이제부터라는 단어를 두 번을 사용을 하면서 자기가 변화된 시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이제부터라고 한 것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그 시점이겠습니까? 그 시점이 아니겠죠? 바울이 이제부터라고 말한 것은 언제냐면 심판주 되시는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알고 난 이후부터가 되겠습니다. 그때부터. 그때를 지금 사도 바울은 이제부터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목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부터가 되는 것이죠. 바울의 삶은 다메섹 도상 이전과 이후로 그렇게 구분이 됩니다. 이전에 사도 바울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은 유대인의 방식이었잖아요. 유대인의 세계관, 유대인의 시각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유대교에 있을 때 바울이 기다렸던 그리스도, 유대인들도 그리스도를 기다렸잖아요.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렸던 그리스도는 현재 바울이 믿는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었습니다.
이전에 사도 바울은 유대교적인 시각으로 그리스도를 생각했고 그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기다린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힘, 힘없이 죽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소망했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그러한 그리스도였어요. 오늘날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그리스도를 지금도 여전히 바라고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그리스도는 그런 그리스도였습니다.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해줄 그리스도, 풍요를 가져다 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처럼 바울 시대에 유대인들은 성경을 보면서 그리스도를 정치적 관점으로 봤습니다. 정치적으로 강력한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중세 시대에는요, 교회 권력과 전통을 유지하려는 그런 관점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봤잖아요. 근대 이후에 오늘날까지, 근대라고 하면 약 한 십팔 세기부터요. 오늘날까지 또 많은 사람들은 인간적인 관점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어요. 신으로서의 예수는 배제하고 인간 예수만을 강조하여서 예수가 낮은 자에게 보여진 인간적인 사랑만 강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시각으로 예수를 바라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유대인들의 시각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던 사도 바울의 그 시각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완전히 변화가 되게 되었던 거잖아요. 변화되기 전 유대교에 있을 때 그리스도를 알았던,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사도 바울의 방식은 잘못된 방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었잖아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이 이전에 바라봤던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방식은 당연히 옳은 방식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잘못된 방식으로 바라보고 생각하고 있음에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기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방식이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기들의 방식, 예전에 바울이 유대교에 있을 때 그리스도를 알았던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바울이 예전에 자기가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십육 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십시오. 뭐에 따라서 알았던 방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육신을 따라서 내가 알았었다. 그때는 내가 그리스도를 알긴 알았는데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 나 육신을 따라서 알고 있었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정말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내가 세상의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어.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을 앞세웠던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행위구원론의 관점에서 바라본 잘못된 방식이었지요. 근데 지금 고린도에 온 거짓된, 예, 교사들이 지금 동일한 방식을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부터 그리스도를 육신의 관점에 따라서 이제는 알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예? 내가 육신에 따라서 알지 아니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나는 지금은 바라보지 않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바울의 이 방식은 완전히 변하게 되었던 거예요. 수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구나. 그 방식으로 완전히 변하게 되었던 것이죠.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냥 힘없이 달려 죽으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이렇게 완전히 변하게 되었던 거예요. 저 역시도 이십 대 중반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부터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지금까지 신앙이 성숙해질수록요, 더욱더 변화되고 있어요. 바울에게 이제부터는 다메섹 도상이었는데요. 저에게 이십 대 중반에 변화된 기점은 경기도 가평의 어떤 설곡리에 있었던 어떤 예배당이었습니다. 어떤 예배당이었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요. 사도 바울과 저처럼 근데 주님을 만났던 강도가 강하지 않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이제부터, 바울이 이제부터라고 얘기했던 그때 그 시점이 언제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전보다 믿음의 생활을 더 깊게 했던 시점이나 주님께로 회심했던 시점들이 다 있을 거예요. 성도님들에게는 그때가 이제부터가 되겠습니다. 예? 나에게 이제부터가 언제인가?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있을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만났던 이제부터 또는 주님께로 돌아왔던 이제부터를 기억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그날을 기억하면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그날을 기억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날의 흔적은 지울 수 없는, 지우고 싶어도 지울 수 없는 흔적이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이 아니겠어요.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그런 흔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우리들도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되는 되게 된 그날의 흔적들이 있잖아요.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에 대한 관점이 변하게 된 그날의 흔적은 지울 수 없는 흔적이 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우고 싶은 마음도 없지만 지우려고 해도 지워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날의 흔적 때문에 제가 오늘날에도 지금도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를 성도님들은 어떤 관점에 따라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요, 그날의 흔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바울이 이제부터라고 말했던 그 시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고린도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날의 흔적이 있었어요. 그들에게도 이제부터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있었지만 지금 예? 거짓된 교사들의 가르침에 흔들려서 세상의 관점으로 다시 바라보고 있는 것이잖아요. 예? 유대교적인 것들을 강조하는 그 거짓된 교사들 때문에 다시 바울이 다메섹 도상 이전에 그리스도를 바라봤던 관점으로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그 관점으로 지금 바라보기 시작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들도 거짓된 말씀에 현혹되면요, 그리스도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적인 방식, 육신의 방식으로 바라보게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주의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들도 이제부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어떤 방식으로 바라봐서는 안 돼요? 육신의 방식, 세상의 방식. 지금도 세상의 방식을 강조하는 그런 말들이 너무 많이 들려오고 있어요. 예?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교회를 가장하고 뭐 그러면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정통 교회 안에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우리는 정말 그, 그것이 세상의 방식인가? 삼위 하나님의 방식인가? 이것들을 잘 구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그것을 잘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교회사 이천 년의 성경 해석의 흐름을 따르는 거예요. 종교개혁자들의 성경 해석의 흐름을 따르는 겁니다. 그 해석의 흐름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가 이 거짓된 말씀들 다시 세상적 관점으로 바라보게 하려는 그런 거짓된 관점들 유혹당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리스도는 나의 어떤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행위를 한 것으로 또 보상을 해주는 분도 아니라는 것이죠. Give and take. 많은 성도들이, 예, 나이 많은 성도들일수록 항상 give and take를 항상 생각하잖아요. 내가 헌금을 이만큼 했기 때문에, 내가 교회 봉사를 이만큼 했기 때문에, 내가 뭘 이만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만큼 주시겠지, 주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give and take의 그런 마음으로 헌금도 하고 봉사도, 예, 해왔던 것이 아니겠어요?
근데 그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분을 바라보는 방식은 지난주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서 살펴봤듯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주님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헌금도 하고 그 사랑 때문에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흔적을 갖게 된 그날을 기점으로 두 가지 변화를 경험했어요. 한 가지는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된 것이죠. 예. 세상적 관점에서, 육신의 관점에서 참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그 변화는 뭐냐 하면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도 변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어떻게 변했는가? 계속해서 십육 절 첫 부분 한번 보십시오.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내가 세상의 방식으로 바라보지 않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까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사도 바울의 관점은요, 세상의 방식이었습니다. 유대교, 그 당시에, 예? 종교가 지배했던 사회, 그 시각으로 다른 사람을 계속 바라봤던 것이죠. 뭐 나이, 외모, 학벌, 경제력, 종교, 예? 이런 것들이 기준이었어요. 예? 예전에 바울은 육신을 따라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짓밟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지 않잖아요. 현재 자신과 종교가 달랐던 유대인들을 차별합니까? 바울이요? 차별하지 않죠, 유대인들을. 다신 종교를 믿었던 헬라인들 무시합니까? 무시하지 않아요. 거짓 교사의 가르침에 현혹된 고린도 성도들 비난합니까? 비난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모든 민족들을 바라봤던 관점은 하나였습니다. 구원받아야 될 대상들. 그 관점 하나밖에 없었어요. 반면 이 고린도 성도들은 어떨까요? 고린도 성도들. 고린도 성도들도 바울이 경험했던 그 시간, 바울이 이제부터라고 말했던 그 시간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 경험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이 이제부터는 언제겠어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약 십팔 개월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도했을 때, 그때가 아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고린도 성도들은 다시 잘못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려는 그 방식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바울을 평가할 때 육신의 관점으로 그들은 평가했잖아요. 사람이 써준 추천서가 없다는 이유로 바울을 의심했고 거짓 사도가 아닌가 몰아갔습니다. 바울에 대한 평가뿐 아니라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다 살펴봤듯이 고린도 성도들의 전반적인 삶의 방식은 여전히 육신을 따르는 그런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다른 성도들을 바라볼 때 육신에 따르는 방식으로 다른 성도들을 바라봤고 그 성도들과 관계를 갖고 있었어요. 세상의 불신자들과 삶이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불신자들처럼 음행을 했잖아요. 성도의 문제를 세상 법정에 송사했고 결혼 생활도 불신자와 별반 다르지 않았고 여전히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고 순종해야 될 그 권위에 순종하지 않았고 사랑이 없는 은사를 행하면서 교회 생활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육신의 관점에 머물러 있었어요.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부터라고 말할 수 있는 그날을 경험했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방식을 따라 다른 사람, 특히 다른 성도를 내가 평가하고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가? 이것들을 생각해 봐야 돼요. 바울은 나는 이제는 다른 사람을 볼 때 육신을 따라 알지 않겠다. 그것이 모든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관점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방식, 다른 사람과 성도들을 바라보는 방식은 우리 육신적인 우리의 생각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육신적인 기준은 세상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예. 육적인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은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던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제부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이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거슬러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육신이 아닌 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겠어요? 우리의 영이 복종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의 말씀이지 세상의 방식이 아닙니다. 어떤 나의 경험, 나의 어떠한 이 예? 감정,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른 성도를 바라보는 방식이 육신의 방식인지 아니면 영의 방식인지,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육신의 방식인지 아니면 영의 방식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만약 여전히 육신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부분이 있다면 바울이 십육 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말하고 있는 이제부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변하게 된 그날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날을 생각하면서 돌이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날 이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어디에 있는 사람인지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십칠 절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다. 예. 세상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세상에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제부터 예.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방식, 다른 성도를 바라보는 방식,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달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예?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한 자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은 창세전에 그리스도께 택함을 받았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그 택함이 실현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다메섹 도상 이전에는 세상에서 살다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응? 세상에 있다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사람들을 십칠 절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새로운 피조물됨을 경험했습니다. 그 이전과 그 이후가 달랐죠. 육신을 따라 살던 옛사람이 영을 따라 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관점이 변했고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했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던 거죠. 태아는 어머니 뱃속에서는 탯줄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받아서 살다가 어머니 배에서 나오는 순간 폐로 호흡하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탯줄은 더 이상 불필요한 것이 됩니다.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와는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불필요한 탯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라버려야 되는 것이죠. 불필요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순간 이전 것들, 과거의 육신을 따라 살던 모든 삶의 방식은 더 이상 우리에게는 불필요한 것이, 예?
되는 거 아니겠어요? 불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방식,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스도 이전에 그 다 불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이전에 육신을 따라 살던 시대의 모든 것은 탯줄을 잘라버리듯이 잘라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펼쳐진 새로운 삶의 방식은 이전의 삶의 방식과 같지 않습니다. 성도님들 스스로 자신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말씀 묵상이 필요한 거예요. 설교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성도님들 삶들의 구체적으로 적용을 세세하게 시켜줄 수가 없습니다. 설교 시간에는요. 근데 이러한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말씀 묵상을 하면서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적용을 시켜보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방식이 예? 바른가? 내가 다른 사람들, 다른 성도들을 바라보는 방식이 예전과는 다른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바라보고 있는가? 잘라버려야 될 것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예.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고린도 성도들처럼 예전히 옛 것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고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고린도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서도 다시 옛 육신을 따라서 지금 살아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서 예, 설명하고 설득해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희들 그래서는 안 된다. 왜 다시 너희가 이제부터라는 그 때를 경험했으면서도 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그래서는 안 된다. 예? 이 편지를 그래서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은 고린도 성도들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도 지나간 것을 아쉬워하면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새 물건을 사면 옛날에 쓰던 물건은 버리잖아요. 그 마찬가지로 버리듯이 우리는 옛날의 삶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지 않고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지 않잖아요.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의 삶은 아쉬워해야 될 삶이 아니라 버려야 될 삶이 되겠습니다. 버려야 될 삶들. 그것이 그동안 우리의 육신에 달콤함을 주었을지라도 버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생베 조각이요. 우리는 새로운 포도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인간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구원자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심판주 되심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이 되겠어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구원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갖게 되기 전이 우리에게는 이전이에요. 이전, 이전. 예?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예? 이전 것은 다 지나갔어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주님을 믿고 영접하게 될 그날, 이제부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